최근 한국의 방위산업이 짧은 시간 내에 눈부신 속도로 발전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 한국은 무기 수출 대국으로서 변신하고 있는 중인데요. 계속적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무기의 성능은 세계적으로 더욱 올라가고 있으며 모든 무기제조국가 역시도 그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한국의 새로운 무기 개발에 관한 소식이 미국을 통해 먼저 확인되었는데요. 무슨 일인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미국의 메인 뉴스 채널인 월스트리트 저널이 취재를 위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해서 취재를 시작했는데요. 해당 내용에 관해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이 무기 수출의 대국으로 변하고 있는 중이다. 한국은 불과 오 년 만에 방위산업 수출이 무려 백칠십칠 퍼센트나 성장률을 보이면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무기 수출국이 되었다. 물론 아직까지는 미국이나 러시아, 프랑스가 세계에서 가장 큰 방위산업을 보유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한국의 빠른 성장 속도를 감안했을 때 그들은 미래 전환점에 도달할 것이라고 평가한다. 거기에 한국의 방위산업은 발전을 멈추지 않고 끊임없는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한국의 최대 방위산업체인 한화는 나토의 안보에 도움을 줄 케이 나인 자주포와 신형 잠수함인 케이에스에스 쓰리를 건조하고 있다. 이번 취재로 인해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화의 시설을 둘러봤으며 어떻게 한국이 방산대국이 되었고 서양 국가들에게 무기를 수출하게 되었는지 살펴보는 기회가 되었다. 확실히 한국은 나토의 무장에 큰 도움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한국은 더 많은 퍼포먼스를 이뤄낼 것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한국으로와 한화의 방위산업 물품에 대해 소개하면서 한국 방위산업의 미래와 관련된 취재를 했습니다. 약 오 분간의 영상이었지만 짧은 영상에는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이 큰 퓰리처상을 무려 사십 회 이상 수상한 최고의 일간지입니다. 그렇기에 월스트리트 저널은 세계적으로 큰 신용을 얻고 있으며 이러한 언론이 한국의 방위산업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도했다는 건 이미 세계가 인정한 정보를 보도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실제로 해당 영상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수많은 댓글 역시 달렸는데요. 난 독일인인데도 그들의 기술에 정말 감탄했다. 한국의 경쟁력 있고 혁신적인 방위산업에서 오히려 독일이 많이 배워야 할 것이다. 한국은 나토의 가장 강력한 동맹국가이다. 그리고 조선, 자동차 같은 제조업뿐만 아니라 징병제를 기반으로 한 군사동맹, 든든한 아군국가로서 좋은 상대이다. 한국은 철강, 조선, 전자산업의 규모로 봤을 때 방위산업이 발전하는 건 역시 이상하지 않다 등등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상당히 우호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의 많은 나라 중에 강대국도 있고 선진국 그리고 후진국 역시 있습니다.
그리고 강대국이라고 해서 반드시 호감도 아니고 후진국이라고 해서 비호감은 아닙니다. 해당 나라가 어떤 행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이미지는 판이하게 갈리는데요. 대표적으로 중국을 싫어하는 나라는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의 무지막지한 무역과 주변국에 대한 위협, 영토 분쟁, 국가 간 협박 등등 다양한 부분들에서 다른 나라와는 다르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러한 국가의 이미지는 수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이 아무리 좋은 무기와 미사일을 만든다고 하여도 정치적인 입장에서 도저히 구입을 할 수 없는 부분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기에 좋은 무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가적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잘 알 수 있는데요. 한국은 세계적으로 호감도와 이미지가 제일 좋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한국의 여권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좋을 정도라고 외국인들 사이에서 소문이 많은데요. 세계에는 여권을 평가하는 헨리 여권 지수가 있습니다. 각 나라마다 점수를 매겨 비자 없이 여권만 있으면 여행할 수 있는 나라의 순위를 발표했는데 그중에 한국과 싱가포르는 백구십이 개국을 비자 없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이라는 나라는 세계에서 그만큼 신용도가 높은 나라라고 볼 수 있으며 그로 인해서 세계 어디에든 무기를 판매하는 데에 전혀 위화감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무기를 많은 곳에 판매할 수 있다고 하여도 무기의 질이 좋지 않으면 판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지만 한국이 생산하는 무기는 이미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성능은 기본이고 생산 속도 역시 빠르기 때문에 많은 나라에서 구매에 대한 의사가 많은 상황입니다. 이미 폴란드나 아랍에미리트가 사용하여 그 성능이 입증되었기 때문이죠. 현재 유럽 국가의 대부분은 러시아로 인해서 현대식 무기로 무장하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한 발전은 유럽 국가에는 두 팔 벌려 환영하는 것이 당연한 현상인데요. 현재 한국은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개량형과 신형 잠수함인 케이에스에스 쓰리, 도산 안창호함 역시 개발 후 수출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공급과 수급으로 인해 한국의 무기는 더더욱 많은 나라에 수출될 전망이 있으며 월스트리트 저널 역시 이런 부분을 캐치해 보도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의 한국 무기 보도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와 한국의 협력이 커져가는 걸 보니 더 기분 좋고 긍정적인 생각이 듭니다. 폴란드와 마찬가지로 한국도 역사적으로 힘든 일을 겪었죠. 이런 역사적 고통이 양국의 경제적, 정치적 유대를 더 강화하는 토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폴란드 전에 핀란드에서도 케이 나인 구입해서 핀란드의 방위를 지키는 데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금 바르샤바의 삼성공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 영상 진짜 흥미롭네요. 한국은 우리와 많이 다르지만 최근 황금기를 겪고 있어요. 우리도 유럽에서 한국 같은 모습을 그대로 재현했으면 좋겠어요.
독일인인데 한국의 경쟁력 있고 혁신적인 방위산업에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은 우리의 가장 강력한 동맹국가예요. 조선, 자동차 같은 제조업뿐만 아니라 징병제에 기초한 군사동맹이죠. 영상이 조금 바보 같은 게 한국의 속도를 언급하는데 이미 한국은 제조업에서는 예전부터 강국이었어요. 콜롬비아에는 이미 한국의 구축함, 대함미사일, 전투기가 있어요. 한국 전쟁에 참전했기 때문에 한국은 우리 참전 용사들을 돕고 있고요. 한국의 속도가 빠른 건 언제든지 전쟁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폴란드의 탱크, 자주포 전달이 빠른 거예요. 반면 나토는 냉전 후에 오랜 평화로 준비가 부족했고요. 대량 생산, 자동화 과정을 보면 한국의 목표가 달성될 것 같아요. 한국의 철강, 조선, 전자 산업 규모를 보면 방위 산업이 발전하는 것도 이상하지가 않지요. 캐나다 사람인데 우리는 한국의 신형 잠수함과 흑표 전차를 도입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핵잠수함도 있어야 할 거예요. 왜 캐나다는 스스로 못 만드는 거죠? 왜냐면 직접 개발하는 것보다 사오는 게 시간도 적게 걸리고 돈도 적게 드니까 그런 거죠. 우리는 인구도 적고 대부분 은퇴한 사람들이에요. 젊은 사람들은 다 경제적으로 파산해서 무기 만들 수 있는 능력도 없죠. 한국 주변 나라들을 보면 왜 한국이 세계 최고의 방위산업을 원하는 이유를 알겠어요. 이미 첨단 기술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는데 방위산업이라고 못하겠습니다. 한국은 진짜 생산 능력이 빨라요. 또 반도체 산업도 발전해 있죠. 생산 속도 면에서는 누구도 따라가지 못할 것 같네요. 요즘 보면 아무리 평화라고 해도 여전히 무기가 필요하다는 것이 입증됐죠. 한국이 빠르게 생산하는 건 맞지만 최근 폴란드에 인도된 건 원래 한국군에 전달하려는 걸 가져온 거예요. 한국의 생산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폴란드가 한국과 거래한 건 매우 현명한 일이었죠. 한국은 교육열이 높고 팀워크가 좋고 근면하고 민주적인 나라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한국이 성공한 거죠. 한국 잘하고 있어요. 민주주의 국가의 무기고를 빨리 채워주라고요. 한국은 나토에 매우 중요한 국가예요. 한국의 무기가 나토에 매우 필요하죠. 한국의 방위산업이 발전한 건 폴란드로부터의 대량 구매 때문이에요. 몇 년 후에 다시 예전과 같아지면 그때는 지금 같은 상황은 아닐 거예요. 미래를 예언하는 건가? 테슬라 주가는 앞으로 어떨 것 같니? 한국인들과 같이 일하면 만족스럽더라고요. 열심히 일하고 결점을 수정하려고 항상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소프트파워나 하드파워에서 한국은 지금 전성기 같네요. 필리핀도 가까운 미래에 한국처럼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자동화로 인한 비용 절감 부분은 진짜 놀라워요. 자원이나 지리적 이점 없이 제삼 세계에서 선진국으로 발전한 유일한 국가예요. 역사상 가장 독특한 나라로 남을 것 같네요. 모든 민주주의 국가는 협력해서 적국에 대항해야 돼요. 한국은 무기 수출이 자유롭기 때문에 이점이 많아요. 미국은 안보상 이유로 수출 제한이 많거든요.
오랜 평화로 방심한 유럽과 달리 잠들지 않았던 한국이었어. 이제 유럽을 돕고 있지. 한국의 생산 속도는 프랑스와 독일을 부끄럽게 만들었지. 독일도 생산은 가능하지만 정치가 문제라서 안 되는 거야. 단지 정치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아니잖아. 당장 독일에는 인력도 부족하지. 우리 인도네시아에서 한국은 예전부터 방위산업의 거인이었지. 유럽에서는 폴란드 수출로 최근에 인식이 바뀐 거야. 멋지네요. 한국 상품은 품질이 항상 좋았어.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